자, 들어가자.
은주야, 나 상진이 왔어, 여기.
모질이 여긴 어찌 알고 찾아온겨.
은주야, 내가 잘못했어. 그러니까 이 자식이 다른 여자도 아니고 동생 여자를 넘봐?
상관없잖아. 이혼했으면서.
아직 아니야. 숙려 기간이라고. 어?
은주 씨 사랑한 적 없어. 넌 니네 엄마를 사랑한 거지.
이 자식이.
둘 다 그만해요! 나 오늘은 얘기할 생각 없으니까 둘 다 나가요. 제발.
그려, 둘 다 좀 나가자.
은주야, 내가 잘못했어. 앞으로 진짜 너한테 잘할게. 그러니까 다시 돌아와줘.
돌아가지 마요, 은주 씨. 이 새끼 안 변해요.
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라더라.
어, 그래. 선택해. 나야, 하태윤이야.